빠따 맞는다, 형, 그러다.
어, 왜 못 먹지?
기대돼요.
어라?
왼쪽에 옥수수밭도 있네.
뭐 아무것도 안 나왔어?
이 먹은 거야?
이투 우리 나와.
뭐야? 심하려 온 거야?
아, 그런가 보죠.
갑자기 심하리 사람처럼 막 이렇게 몸을
로 가겠어.
아, 이거 빨라지는구나.
움츠리고.
도축을 계속 하다 보니까 빨라지네.
그리고 보니까 나 한 번도 화장실 안 갔는데?
빨라져요? 응가도 안 했어요?
네.
아, 비려. 변기네.
화장실 가면 돼?
화장실에서 누셔도 되고, 노상방뇨 하셔도 되고.
23시인가?
<laughs>
노상방뇨를 어떻게?
지금 23시냐고요? 모르겠네.
여기 자켓 있다, 자켓.
시간은 어딨어?
자켓 없는 사람
변기.
네?
자켓 가서 먹어.
어떻게 봐요, 변?
시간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
시간 뭐,
그냥 싸.
<laughs> 그냥 집이.
<coughs> 탭을 꾹 누르고 있어봐.
그냥 쏘면 되지.
그럼 화살,
태?
어, 그 변기 모양 나와.
이렇게. <laughs> 이게 똥의 디테일도 살려서 똥 나오는 것도 보여요. 좀 <laughs> 더럽더라도 어쩔 수 없지 뭐.
아이,
엉덩이 좀 안 보여주시면 돼. 너무 디테일적이야.
2층 털었나? 2층 안 턴 것 같은데.
똥도 싸야 해?
뭐 원래 오줌 때는 똥 싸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우 더러워. 손으로 닦았어. 이런.
어, 저기요. 변기를 붙잡고 그러고 앉으면 어떡해요? 변기에 앉아야지. 아, 이거 힘준다.
아니,
아, 예.
디테일적으로 조금 더 화면 내리면 똥 나오는 게 보여.
<laughs> 와, 뒤 닦는 거야, 지금?
뭐 있었지? 아, 한 팀만 있었어.
그리고
아, 대박인데, 이거? 야, 그 냄새는 왜 맡아? 냄새를 왜 맡는 거야? <laughs> 니 똥 냄새다.
여기 자켓, 2층에 자켓 있네요. 주황색 자켓.
아, 문 닫어.
입을 사람 입으세요.
냄새나.
뽕, 뽕.
응?
2층 올라와서 자켓 먹어.
무슨 자켓?
인벤토리 4칸짜리 자켓 있네. 2층 침대.
어, 내 템 어디 갔어? 이거 인벤토리 6개인데?
옷에, 어디 그 인벤토리 6개 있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응, 좋아요.
이게 더 좋은 건데?
왜 자꾸 로봇 온대야?
아, 그래요?
이건 6개, 저건 4개.
아, 그래요? 4개짜리 내가 먹지 뭐. 좋아. 아니네. 내하고 똑같으네? 똑같네. 내가 갖고 있는
어디서 로봇가 삑베리 빽베리 했네.
로봇 같다고요? 잡아요.
형이 잡어.
도전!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도전.
응? 왜 이거 빨강색이야?
아.
3번.
<clears throat>
어?
응?
아, 먹은 거구나.
와이야.
먹는 모션만 없을 뿐이네.
좀 아침이 되려나.
이게 왜 아침이 안 되지? 아까도 아침이 안 돼갖고.
뛰어서 갈게요.
저거.
좀비 따라온다.
예.
오!
그거, 야옹님, 이거 아침이 안,
<laughs>
아침 설정은 없던데?
응?
난 이제 죽었어.
때리고 토끼기.
아침 되는 설정은 없어.
아, 졸립다.
아침이 안 되니까, 그, 서버를 아까도 재시작했거든요.
어, 나 쫓아온다.
아니, 문 열어놨는데, 형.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들. 졸립다.
와, 저기 좀비 있다.
응. 와, 하루 종일 걸어가야 되네.
아,
여기 B2랑 B1 사이에 있는 저기.
나쁜. 윤영이 나빠.
<laughs> 아니, 내 있는데 갑자기 문을 열었어? 아, 놀래라. 깜짝 놀.
윤영님, 문 닫아버렸어.
아니, 좀비가 바로 앞에 있는데, 왜 문 들어와요? 아니, 놀랬잖아요. <laughs> 좀비.
들어오지 마. 거기서 죽어.
좀비 없어요, 저기. 아.
<laughs>
<laughs>
나가라 말이야.
어, 와, 완전 무서워.
저기도 좀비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어, 맞네, 저기 있네. 쳐다보고 있네.
좀비, 윤영님이 데리고 왔잖아.
아,
오!
그럴까?
나 총 들었어. 나 총 들었다고. 이 사람아, 나 총 들었다.
나도 있다? 이게 더 셀 텐데.
쏘면 죽어요?
나 바로 들었어, 바로 들었어.
무슨 쏘면 죽어?
응, 응.
데미지 들어가요?
어디요? 뭐가?
형.
제 머리 쏘면 죽어?
보이는데?
남캐만이지.
해볼까? 죽어. 응.
두 발?
죽었다. 두 발만에 죽네? 좀비 두 발이네.
안 죽었는데? 안 죽었는데 좀비 소리 계속 나는데?
아니, 저기 길에 죽었어.
죽었잖아요. 길에 죽었는데 두 발만에 죽었어요.
그쪽으로 뛰어간다.
어?
어디 있어요?
윤영님, 나가!
<laughs>
근데?
윤영님, 나가!
저 바깥에 좀비 소리 들리는데? 뭐니? 뭐니?
예, 문 앞에 왔다! 문 열고 들어온 거야, 지금?
어디야? 설마 아까 문 닫았는데? 누가 문 열었어?
지금 되는 거야.
아닌데, 밖에 있다.
도 있네. 농가? 좀비도 있고.
윤영님 혼자 살자고 나갔어.
몇 마리 있어요? 많아요? 좀비?
별거 아니군. 잡았어요.
잡았어?
응.
너무 좋아하는데?
잡았어.
<laughs>
<laughs> 아까 레기온이 뭐라고 했죠?
옷 벗어.
많아요?
응, 뭐라고 했어요? 못 들었어요.
농가에 좀비가 많아요?
<laughs> 우리 C1 좀비요?
농가에 좀비 많아요?
예, 좀비 많아요. 이게 총 쏘면 좀비들이 막 몰려오더라고요.
네.
오, 엄청 무서워.
안 들리나 봐요, 마이크가?
근데 쿠쿠 오빠 왜 저기 가만히 있어?
아니, 들려요.
꼭 나갔어.
나간 건데, 나가도 저렇게 있는 거야?
좀비가 많다고 물어봤잖아요. 그 많다고 해요. 응, 나 많다고 했는데. 아, 마이크 내가 켜놨는데? 내 목소리가 안 들리는 건가?
이게 바지야?
마이크가 안 들리나 해서.
잘 들려요. 나 피 30%밖에 안 남았는데? 잠깐만.
이 시력이 좋아요?
이게 팬티인 거야?
아니면 청각이 좋은 거예요?
얘요?
그래 걸리냐.
얘도 시력도 좋고, 청각은 총소리 빼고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뛰어다니면 좀 쫓아오긴 한. 아, 나 출혈 걸린 것 같은데? 피가 너무 많이 깎이는데?
아, 그러네.
붕대, 아까 붕대 먹었잖아.
이것도 주머니가 있네. 이건 주머니가 없네.
세상에.
바지 주머니에 고기.
그치.
좀비 한번 팍 들어보면 좀 기절하겠는데요.
그럼 이렇게 하면?
뭐가요?
얘도 주머니가 있네. 그럼 하얀색. 됐다.
폭구했다.
그래요?
하얀색이 좋아.
<laughs>
저게 빤쭈였어.
수는 없네요.
팀 킬이 안 된갑다. 칼로 쑤시고 있어도 안 되네.
막 때는데, 나 지금 뽕지님한테 맞아서 피가 29 됐어요. 얼마나 때리는데, 나 죽으려고 해, 지금.
아닌데?
약 줄까요?
네? 그냥 병 주고 약 주는 겁니까? 네? <laughs> 지금, 어?
이게 진정한 병주고 약주고.
어? 캐릭터 사라졌다.
어디서 약 줘봐요. 일단 피 차는 거 해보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약이야.
좋아, 좋아. 약 중독으로 죽겠대.
나와, 이 사람들아. 내려가게.
창문을 <laughs> 나가도 되던데?
창문으로 나가면 낙사 데미지 나니까 그렇지.
아, 이 정도 거리는 괜찮던데?
이게,
피 안 달던데?
아, 그래요?
알아요.
나 아까 전에 그렇게 떨어졌는데 안 다쳤어.
아, 이게 또 잘못 떨어지면 다 빠져.
그러니까 배고픔 지수가 안 차지.
배고픔 지수 100인데?
응, 다 찼어요, 이제. 이게 천천히 차더라고. 응.
나 아까 잠깐 어디 갔다 오니까 꽉 차 있던데?
응. 잠깐만, 이거 빨간 약, 피 차는데? 빨간 약?
진짜?
차네. 예. 빨간 약 피 차네.
나 두 개만 줘요.
그래.
뭐야.
나도 5%가 까져 있어.
뭐 소리가 나지?
나도 줘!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드세요.
예. 3번. 왜 난 먹는 모션이 없어?
네? 나도 올 먹었어요, 올. 있는 거 전체 올이라고 했네. 올 먹으면 먹는 모션 나와요. 올이라고.
응?
이건 안 차네. 초록색은 안 차네요, 피가. 아까 빨간 건 비찬다.
응?
지금 내가 뽕지님한테 준 것만. 그건 비차네.
안 써져 있어.
근데 내가 이게 치면 깎여요. 같은 편이잖아요.
어, 96%가 됐어. 이것도 천천히 차나 봐.
네, 천천히 쳐요. 예.
나 약 두 개 먹었는데?
예.
아니네? 더 먹었네?
뭐 붕대가 있는데? 우리 붕대를 많이 만들어 놨었대.
근데 아니요, 이거 천조각이 아이씨.
아, 그래요?
아, 예. 음, 음.
스크랩 필요해, 스크랩.
아침이 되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게 왜 그렇지?
왜 밤 왜 이렇게 길어?
밤이 되면 아침이 안 되더라고요. 이게 뭐 설정이 잘못됐나 싶어요.
스크랩 필요하다, 스크랩.
양이 원래 이렇지 않았잖아요.
원래도 이랬어요.
밤에 아침이 안 됐나? 아침 됐던 것 같은데 밤 되면.
원래도 이랬다니까.
아, 그랬던 것 같은데. 아침이 안 됐던.
여기 권총 또 있다. 어?
왜 아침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라이터? 라이터는 주워야 돼.
저 먹을 게 하나도 없네요.
바닥에 있는 아이템이 재부활 시간.
뭐가 됐든 간에 라이터는 주워야 돼.
스폰에서 50m 알림 지역이
좀비 소리나.
잡아, 좀비 소리 나네.
얼마나 빨리 부활합니까? 열린 지역이 얼마나 빨리 아이템이 부활합니까? 약탈.
오, 오지마!
좀비 잡아.
뭐니 너? 아니 너 뭐니?
쟤 나한테 왔다가 윤영이한테 간 거야, 지금?
렉 걸린다.
총알 없어.
지금 여기 고기 파티가 일어났었어? 뭐야.
여자.
점프하면은,
응?
아, 렉 걸려. 어, 뭐야. 한 마리 더 있어?
별거 아니고.
아, 이거
어디에 왜요?
뭐지?
배고파서 죽을 것 같은데요, 여기?
아, 이거 배고파서 죽진 않더라고요. 이게 배고픈 게지는 있는데 죽진 않아요.
이렇게 하면 되나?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게 좀비를 잡아서 좀비를 막 잘라요. 그러면 좀비를 막 해체하다 보면 좀비 지방이 나와요. 그거 드시면 좀 포만감이 좀 쌓일 거예요. 그 좀비 고기는 구워서 드셔야 되는데 그냥 먹으면 그거 쌀쌀할 거예요 아마.
어허, 이런 식으로 쓰는 거구나.
뭐 좀비 소리 들린다? 뭐니 이거?
음흠.
까는 거죠.
아, V가 이렇게구나.
와, 너무 낭비한다.
아니 이거 왜 한 발밖에 안 되는 거지?
어허.
뭐지?
소금도 다 썼는 것 같지.
예, 막타.
나 출혈 걸리는데?
이거 줄까요? 아까 그거, 약?
그냥?
여기, 8개.
아, 마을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네.
왜요?
이거 먹어요, 얼른. 떨궜는데? 어디 갔지?
네, 먹고 있어요. 다 먹어봐야지. 피 30 넘. 근데 지금 이거는 출혈로 못 잡는데 붕대로 만들어야겠다. 아까 1000.
그 약이랑 천이랑 감으면은 뭐 붕대돼?
아니, 1000 있어야 돼.
여기 시체 왜 이렇게 많아?
1000 찾아야 돼. 출혈 걸려갖고.
와, 시체 천지다.
그냥 싸워야 되겠다.
이거 고기,
어쩔 수 없다.
응.
고기,
누가 총을 쏴대가지고
왜 싸워?
응.
뛰세요.
고기.
총 안 쏴도 충분히 충분히 잡는 상황인데 총을 쏴가지고
근데 이거 왜 하얀 부분만 먹어? 이거 고기는 안 먹어? 왜?
천.
인간고기 먹으려고?
아, 이게 그거야? 그래서 지방만 먹는 거야?
식인종이었어? 식인종이었어? 먹어도 돼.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게임에서 이걸 먹으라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먹어봐 그럼.
뜬다.
먹고 나서 왜 설사해? 물어보면 안 돼.
아, 설사 이거 먹으면? 그렇군. 그 다음에 뭐 따로 할 거 없어? 파밍만 해? 이 게임은 뭐 파밍만 하는 게임이야?
응.
군사기지 가고 골리앗이랑 놀아. 로봇이랑 옵티머스 프라임 하면서 놀아.
혼자 가라고?
어, 로봇이랑 놀면 되지.
아니, 총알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넣나, 이게. 넣는 방법이 없는데, 탄창에.
이거 하면은 점수야?
그냥 계속 죽을까.
<laughs> 왜요? 위치를 못 잡겠어?
그게 아니고, 그래서 스폰했는데 여기서 아직도 벗어나질 못하는데.
야옹이 내 손에다가 막 하는 것 같아.
아, 로보트. 로보트는 힘들어요. 로보트는 힘들어요. 그냥 로보트 있는 지역 말고 딴 지역으로 약간 돌아서 오시면 될 거예요.
고기 판매.
내장도 있어.
우측 속도가 살짝 더 빨라지긴 한갑네. 아, 쇠뺑이 구해야 되는데.
아.
아, 천, 붕대, 붕대.
따다다다다다다다다.
혹시 붕대 있어요? 파란 붕대?
붕대? 1,000원 있는데 붕대는 없어요.
좋은 붕대. 붕대, 붕대. 야옹이 혹시 파란 붕대 있어요?
여기 바로 있다.
파란 붕대?
있어도 안 줘.
하나만 줘요, 하나만.
아까 줬잖아.
나 피
하나씩.
난 없는데?
깎였어. 피 깎였어.
아까 하나씩 줬잖아. 쿠쿠 형이랑 해가지고.
어.
난 안 줬어.
천 주세요, 천. 천 주세요.
아, 왜 이렇게 렉 걸리냐.
벽에다 대고서 이러고 있던데, 너?
자꾸 게임이 멈춰요.
저자. 이게 지금 밤도 아침도 안 되고, 이게. 뭐가 문제지? 다시 리셋해야 되나?
윤영님이 문제.
응?
<laughs>
응? 리셋해야 되나? 이거를?
껐다 켜볼래.
열심히 그냥 달려오시면 되긴 되겠는데, 그게 만약에 좀비하고 붙는다면, 뺑뺑이 돌면서, 주위에 근처 뺑뺑이 돌면서 주먹 한 대씩 때려야 돼.
아파. 아야. 왜 너 못 때려?
응.
멍청해서.
응? 여기 이제?
죽은 거야?
이분들 템을 덜 털었네?
어?
상점가는 털지도 않았네.
이게 재시작했잖아요. 리셋된 거죠.
아닌데 경찰서에 똑같이 템 없던데?
그래요?
팡팡.
아, 그냥 칼 안 만들어. 버려버려.
자, 몸뚱이부터
식량 위주로만.
네.
썰어.
어,
그 뼈도 챙길 수 있어?
음,
뼈로는 뭘 해?
바늘.
뭐라? 내 도끼.
근데 쇠 바늘 주우면 필요가 없어.
뭐라?
뭐냐 이거? 스핏파이어 자켓?
아, 팔은 안 되는구나. 발만 되는구나. 어? 윤영님 시체까지 분해해버리는 거야?
이야.
예?
<laughs> 윤영님 시체가 토막나고 있어. 고기가 되고 있어.
또 먹는구나.
Painkiller. 진통제가 있네?
근데 여기 옷 다 어디 갔어?
제가 다 깼습니다. <laughs> 저 왔어요.
아, 윤영님이야, 이거?
예.
아까 F키를 꾹 누른다 그랬나? 어떻게 하는 거야?
F키 꾹 누르던.
그래, 도끼 꼭 안 누르고 또 윤영이 형 또,
나 이거 할 줄 몰라. 또 이거 잘못하다 또 때리면 어떡해.
그때 이제 권총으로 맞는 거지.
아, 저거 다 좋은 건 아니고.
됐다.
예, 됐어요. <laughs>
아, 진짜.
워터가 몇이지? 워터 113이구나.
이게
400.
파밍을 해갖고 위에, 오른쪽 위에 포인트가 50 되면 자기가 태어날 수 있는 곳을 정할 수가 있어요.
오,
아, 비타민 E가 없네 또.
그 대신 50포인트가 날라가.
나 117포인트.
오, 많이 있네.
여기 아까 전에 시체 엄청 많지 않은 여기가 아닌가?
레귤러님도 아마
통조림 구했는데 먹을 수가 없네요.
그거 통조림 오프너 있어야 돼요.
그 통조림 그 따개도 있어야 돼요. 이 디테일하다니까요. <laughs> 완전 디테일해.
게임이 디테일합니다.
쓸데없이 디테일해.
야, 음식을 먹을 수가 없네 이거.
아, 간지러.
그냥 세븐데이즈처럼 캔만 먹으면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야.
게임 현실감 개쩝니다.
<laughs> 완전 디테일해.
어, 빠따 어디 갔지?
돌도끼 갖다가 그냥 돌멩이 갖다가 탁 까가지고 먹으면 되지.
이것도 마실 수 있는 거겠지?
<laughs>
먹을 수가 없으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돌도끼도 막 만들려면 막대기랑 막 밧줄이랑
나나나나나나.
뭐 복잡하고 뭐.
거지 같은 거 가지고.
근데 мя옹이 어딨지?
이거 뭐야? 어? 가방이, 가방인데?